이 어제도 눈이 많이 내렸죠. 예, 그렇게 달려가고 있습니다.
싸늘하다.
제발 그만해. 우와, 야, 이 정도면 운전석에 온천 터졌겠는데요. 예, 축축하죠. 예. 이때까지는 뭐 그렇다 치지만은 시야 확보가 안 되는 내리막길이다. 예. 빈디젤도에 일단 놓고 질질 지려버리지 않았을까요? 예. 특히 이 커브길 및 내리막길 등의 눈길에서는 닥치고 이 감속만이 살길이지 않을까. 어이구, 씨.
후달려.
이 앞유리의 추억이, 이거 이 대동여지도 만들기 전에 용접을 하시는 게 이렇게 이 퇴근길을 달려가고 있으며 저 앞을 자세히 보시면은
가자!
야!
이분을 이게 뭔 일이래?
야, 이 물론 내 신호위반 탑차 운전자가 일단 구데기죠. 예. 근데 이 정도면은 그냥 이 놀이고에 핸들 돌린 거 아닙니까? 예. 이 차주님의 옆에 가서
블랙박스에 찍혔을 수도 있으니까 필요하면 연락해요 일단.
예, 연락처를 줬지만은 아직까지의 연락이 없다고 합니다. 뭐에 그들만의 아름다운 추억이 생겼겠죠. 이 신호는 만수르건 도참시건 편견 없이 그 누구라도에 돌아와 줍니다. 예, 닥치고 지킵시다. 에라이씨. 이 정체가 되는 도로를 달려가고 아니 뭡니까 저거 직업이 모델인가? 아스팔트가 런웨이냐 이 개씨부랄 새끼야. 나의 그래도 왜 돼질까봐에 후달렸는지 왼쪽은 조시하며 걸어갑니다. 예. 이 저런 거 스치기라도 하면은 대가리가 그냥 뽀개집니다. 예, 사주 경계. 아니 뭐 그거 말고는 딱히 할 게 없다라는 게 라이씨. 이 퇴근 시간에 문제없이 1차로 달려가고 있었다고 합니다. 뭐야 이거? 야, 아이씨. 이 공사 중이라 차로가 좁아지는 구간인 것 같지만, 예, 누울 자리를 보고 대가리 넣어라, 이씨.
아직 한 발 남았다.
깜빡이
운전을 잘해야지. 뒤에 차 오면은 주면서 좀 다녀야지. 왜 이렇게 운전을 하냐 너는.
아니 깜빡이를 켜셔야죠. 깜빡이를 그렇게 들어오시면 어떡해요. 깜빡이를 켜셔야죠.
야, 앞에 출연아가 있으면 좀 피해줄 줄도 알고 그래야지. 너는 너만 보고 가냐?
아주 병신.
야, 이 차주님이 쌍욕을 못 날린 게 같은 회사 10살 많은 동료라고 합니다. 이 같은 부서는 아니지만은 인상도 좋고 평이 좋으신 분이라고 합니다. 아니 운전대가 매직이라니까요. 예? 이 스님도 빡이 돌아버리면은 목탁 던져버리는 게 운전 아니겠습니까? 예? 제발 보고 운전을 합시다. 에라이씨.
이 1차로 내 좌회전 차로이며 2차로에서의 우회전을 뭐야 이 대갈통은 아이 끄져라 이 개태식이야.
태식이.
아, 나 운전 개 그지같이 하시네.
아저씨, 운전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.
<laughs> 야, 이 차주님의 너무 신사답게 행동하시네. 그냥 이 가르침 뱉어버리시지. 4만 원. 이 사고 유발에 쌍욕 유발하지 마시고에 블박차 뒤로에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닙니까? 예. 아니 그게 어려운 거냐고요. 에라이 개태식이. 이 신호를 대기하고 있습니다. 아, 그 와중에 이 레임이 본 야스케 마귀가 들렸나? 어디가? 야! <laughs> 아유, 이 구데기 새끼들, 이 아름다운 합칙이 아닙니까? 이 정도면은 경찰은 둘 다 이 신호 위반이다라고 할 것 같지 않습니까? 이 미친 개도의 눈깔이 착하게 떠버린다는 단속 카메라가 있었는데, 아이 바지에 지렸나? 뭐 그거는 모르겠지만은 한 가지는 잘 알겠네요. 예, 지키는 게 가장 빨리 가는 운전이다. 예, 여지 없습니다. 예라 이씨. 이 누구보다 빠르게 가기 위해서의 얌체 운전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. 아이 뭡니까 저 행위예술은.
저 병신.
<laughs> 아우, 이 대낮에 알코올로에 도핑하고 나오셨나. 되져요 이 구데기 새끼야. 아, 이 저런 거에 옷깃이라도 스치면은 이 미리 보였다라는 이유로의 족같은 인연이 돼버린다는 게 이 최대한의 거리두기 하는 것 밖에는 답이 없지 않을까. 에라이씨. 이 전방의 황색 점멸시도 교차로에 이 좌회전하는 차들이 보입니다. 예, 속도 줄이며 대비해야죠. 야, 아이씨, 브레이크. 아이, 아직 한 발 더 남았다는 사이언스라니까요. 예. 이 상대 측에서는 7대3을 주장을 하고 있으며 이 7대3은 아니지 않냐. 예. 병심이까지 가게, 아이, 글쎄요. 이 7대3이면은 왜 흔들린 형 마냥 뚝배기가 끄덕이게 되는 것 같으며 이 줄줄이 좌회전에 과학입니다.
아직 한 발 남았다.
예. 이 차가 속도 줄이며 멈춰 설 때까지 주시하시며 방어 운전 여지 없습니다. 이 늦은 밤에 집으로 가는 길이었다고 합니다. 아이 뭡니까 저 와리가리는. 아, 이 별풍선 받고 zero to reaction 하는 거 아니라면은 이 음주인가 하고 의심을 했다고 합니다. 예. 마침 창문이 열려 있길래.
아니, 술 마셨어요?
<laughs> 아, 이 면상에 부끄러웠는지 빨간 맛이었다고 합니다. 바로 경찰에 신고하며 10분이 넘게 이 옵저버빙이 위치를 전송하며 추격한 결과 저는 정말 이 차주님 같은 분이 존경스럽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이 저 같았으면 솔직히 그냥 갈 길 가지 않았을까요? 예. 이 음주운전에 얼마 전에 이 스쿨존에서 9살 아이가 그 사건이 생각이 납니다. 예. 강냉이 임플란트 할 정도로의 아가리 털어도 없어지지 않는 이 음주 이 씹 구데기들 걸리면 무조건 깜빵 보내버리는 강력한 처벌을 합시다. 그냥 먹어라 이 개새. 이 끝차로에 달려가고 아이 뭡니까 이 허들 꿈나무는. 아이 할머니. <laughs> 야, 순간 이 간호사도에 무단횡단 하려는 건가라고 해 놀랬다고 합니다. 이 그 와중에 이 차주님 도와주겠다라는 이 마음씨가 그냥 이 만주 벌판이네.
다 했어.
아이고야. 아이 뭐 오늘도 내일도의 운전대 놓는 그날까지 이 미어캣 모드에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이 방어운전이지 않을까요? 예. 아유 씨. 이 신호등 없는 횡단보도에 보행자들이 건너가고요. 예, 이제 출발을.
싸늘하다.
뭐야 이거? 네가 거기서 왜 나와 이 개새이야. 아가리 빤따고 쎄려버릴라 그냥. 아, 운전을 왜 이렇게 창조적으로 합니까? 예? 아니 저 정도의 차체면은 블박차 앞이 보였을 텐데 이 참이 마려운 댕댕이들은 끝이 없네요. 예. 나도 끝이 없쥬. 예. 10만 원. 아이 계속 해봐. 월급 통장 그냥 이 미세먼지 만들어 줄라니까. 에라이 씨. 이 오토바이 영상이면 양재동 지하터널에서 나오는 뭐야 저거. 야, 이 미친 도라이 새끼야. 와, 아, 이 돼지는 줄 알았다고 합니다. 와, 아, 이 정도면 누가 담그라고 시킨 거 아닙니까? 아이, 그냥 좀 더 달려가서 돌아가세요 이 씹자스가. 4만 원. 아이 제발 사람 살리는 운전을 합시다. 이것도 먹어라 이 개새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 평생 동안 사고 없는 운전, 이 가정에 무사태평하시길 바랍니다.